Three, two, one.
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구약은 삼십구, 신약은 이십칠. 취합 이동 원해? 의미를 알면 오케이. check check 성경책.
성경 육십육 권, 한 권 한 권이 갖고 있는 의미를 알고 성경을 읽으면 더욱 은혜가 가득한데요. 책, 책, 성경책. 오늘 살펴볼 성경은 이사야. 책 제목은 이사야, 영어로도 Isaiah. 기록자인 이사야 선지자의 이름을 그대로 딴 이사야서, 구약의 복음서라는 별명답게 신약 성경에 무려 사백십일 번이나 인용된 책 이사야. 크게 두 부분으로 구별되는 이사야서 일 장부터 삼십구 장은 심판의 메시지, 사십 장부터 육십육 장은 구원과 회복의 메시지. 여기서 잠깐! 주의 어린이라면 말씀 암송은 기본! 이사야 사십삼 장 십구 절 이 구절은 밑줄 쫙! 메모리! 보라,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다. 보라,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다. 영어로도 알아볼까요? See, I am doing a new thing. Now it springs up. See, I am doing a new thing. Now it springs up. 꼭 암송하세요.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믿는 자를 위해 새로운 미래를 계획해 주심을 가르쳐주는 책. 그리고 장차 오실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 회복을 약속한 이사야서 꼭 한번 읽어보세요. 다음 시간에는 예레미야가 이어집니다. Coming soon!